친구들 안녕. 동화 들려주는 코코 전도사님이에요. 지난주 이야기 스페셜 첫 번째, 모세의 이야기는 재미있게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힘든 노동을 하며 고통스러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모세를 보내주셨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이집트의 바로왕과 맞서 싸웠어요. 죽음의 위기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는 기적을 보여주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셨어요. 만나와 메추라기 더불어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는 기적을 보여주셨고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 십계명까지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거의 도착하게 되었을 때 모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이스라엘 지도자 여호수아도 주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까요? 그 이야기를 이어서 들어볼게요. 여호수아 첫 번째 이야기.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 가까이에 다다랐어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이었어요.
열두 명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오게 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세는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뽑아 가나안 땅으로 보냈어요. 정탐꾼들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 구석구석을 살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는 여러 과일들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 사람들은 키가 거인처럼 굉장히 컸어요. 정탐꾼들이 정탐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그곳의 포도송이는 너무 커서 막대기에 끼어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와야 했어요. 탐스러운 석류와 무화과도 따왔어요.
가나안 땅은 축복받은 땅이 분명해요. 모든 과일들이 크고 곡식도 풍성했어요.
당장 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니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면 이길 수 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힘주어 말했지만 다른 정탐꾼들이 반대했어요.
안 됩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키가 모두 크고 힘이 무척 세 보였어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사람들을 이길 수 있다고 말했어요. 나머지 열 명은 무서워서 벌벌 떨며 이길 수 없다고 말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술렁댔어요.
가나안 땅에서 죽을 바에야 이집트나 광야에서 죽는 것이 낫겠어요.
이러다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의 노예가 될 거예요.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갑시다. 새 지도자를 뽑읍시다.
여기저기서 모세와 아론, 하나님을 원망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죽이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순간 성막 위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빛이 나타났어요.
내가 이 백성을 위해 홍해를 가르고 만나를 내려주었다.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였는데 너희들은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을 것이냐? 내가 이들을 모두 없애버리겠다.
하나님이 원망하는 백성을 모두 벌하려 하시자 모세가 간절한 마음으로 빌었어요.
하나님, 제발 이들을 벌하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이 백성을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한 번만, 한 번만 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은 모세의 간절한 기도에 마음을 돌리셨어요.
이 백성이 나를 믿지 않고 불평하고 업신여겼으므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아다닐 것이다. 그리고 스무 살 넘은 사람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단 한 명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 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바로 눈앞에 두고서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아 다니게 되었어요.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셨어요. 믿음을 절대 잃지 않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만 했어요. 이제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여호수아 이야기 두 번째. 모세가 죽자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정탐꾼 두 명을 뽑아 가나안 땅의 여리고성에 보냈어요.
너희가 가서 그 땅을 둘러보고 여리고를 잘 살펴보아라.
여리고성에 들어간 정탐꾼들은 기생 라합의 집에 숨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이 여리고 왕에게 알려지게 되었어요.
지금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이 땅을 정탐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사람이 라합의 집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여리고 왕은 라합의 집에 군사들을 보내 명령했어요.
내 집에 온 사람들을 내놓아라. 그들은 정탐꾼들이다.
그러나 라합은 서둘러 지붕 위에 펼쳐놓은 삼대 속에 두 사람을 숨기고 아래로 내려갔어요.
맞아요. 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오기는 했지만 저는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잘 몰랐어요. 그 사람들은 성문이 닫힐 무렵 떠났어요. 어디로 갔는지 모르지만 빨리 뒤쫓아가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말을 들은 군사들은 성문 쪽으로 달려갔고 군사들이 도착했을 때에 성문이 닫혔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라합은 지붕 위로 올라가 말했어요.
저는 하나님이 당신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당신들을 무서워하고 있어요. 그것은 모두 위로 하늘의 하나님이시며 아래로 땅의 하나님이신 당신들의 하나님 때문입니다. 제가 당신들을 도와드렸으니 당신들도 우리 가족을 살려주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네, 목숨을 걸고 당신들을 지키겠다고 약속하지요. 다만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시오.
라합은 그들을 창문에 줄을 달아내려 도망가게 도와주었어요.
뒤쫓는 군사들을 피해 산으로 도망가서 사흘 동안 숨어 있으면 군사들이 돌아갈 거예요. 그때 길을 떠나세요.
라합의 도움으로 정탐꾼들은 여리고성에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라합은 정탐꾼들과의 약속의 표로 창문 밖에 붉은 줄을 매달아 놓았어요. 정탐꾼들은 라합의 말대로 사흘 동안 산에 숨었다가 군사들이 돌아갔을 때 도망하여 무사히 여호수아에게로 돌아가 모든 사실을 보고할 수 있었어요. 어느 날 여호수아는 일찍 일어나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길을 떠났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앞에 이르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요단강을 건너라.
요단강은 깊고 넓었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언약궤를 맨 사람들이 요단 강물에 발을 내딛는 순간 강물이 독처럼 멈춰서고 땅에 나타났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무사히 강을 건너갔어요. 하지만 여리고 성문은 철통같이 굳게 닫혀 있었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군사는 육 일 동안 매일 한 번씩 여리고 성 주위를 돌아라. 제사장 일곱 명은 뿔 나팔을 들고 언약궤 앞에서 걸어라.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 성을 일곱 번 돌고 제사장은 나팔을 길게 불어라. 그러면 여리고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육 일 동안 성을 한 바퀴씩 돌았어요. 물론 일곱 명의 제사장들은 뿔나팔을 들고 언약궤를 메었어요. 칠 일째 되는 날 새벽 이스라엘 군사들은 일찍 일어나 여리고성을 일곱 번 돌았어요. 곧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어요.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크게 외쳤어요.
큰 소리로 외쳐라! 하나님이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다!
백성은 크게 고함을 질렀어요. 그러자 그 높고 튼튼하던 여리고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가나안 땅에서 첫 번째로 만나게 된 여리고성은 믿음으로 성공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실천했어요. 이렇게 온전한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지자도 함께 주셨어요. 이스라엘의 사사이며 선지자인 사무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가나안 어느 마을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의 사랑하는 아내 한나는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아기를 간절히 원했던 한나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얼마나 아기를 갖고 싶어 하는지 아시지요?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제게 아들을 주시면 평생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정말 간절하고 슬펐어요. 한나의 기도를 곁에서 들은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에 취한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내 한나의 간절한 마음을 알고 한나를 격려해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셨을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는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한나는 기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갔고 그토록 바라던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의 이름은 사무엘이었어요. 사무엘이 자라자 한나는 하나님께 약속대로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데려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했어요. 사무엘은 성막에서 자라게 되었지요. 이제 사무엘도 의젓한 남자아이가 되었어요. 어느 날 밤 사무엘이 쿨쿨 잠을 자고 있을 때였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어? 엘리 제사장님이 부르셨나? 이 밤에 무슨 일이시지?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엘리에게 달려갔어요.
제사장님, 저 부르셨어요?
아니다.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가서 다시 자도록 하여라.
사무엘이 다시 잠자리에 누웠어요. 그런데 누군가 또 사무엘을 불렀어요. 사무엘은 다시 놀라서 벌떡 일어나 엘리 제사장에게로 달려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부르신 거 맞지요?
엘리 제사장은 이번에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아니, 너를 부른 적이 없단다, 사무엘. 아마도 네가 꿈을 꾼 것 같구나. 어서 돌아가 자거라.
그런데 누군가 또다시 자리에 누운 사무엘을 불렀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생각했어요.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를 분명히 들었어. 이번엔 틀림없어. 엘리 제사장님이 분명해.
세 번째로 사무엘이 엘리에게 갔어요.
제사장님, 저 왔어요. 분명히 저를 부르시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 순간 엘리는 사무엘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사무엘아, 네가 들은 목소리는 하나님의 목소리다. 다시 가서 누우렴. 그리고 만약 너를 부르는 소리가 다시 들리거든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공손하게 말하거라.
사무엘은 엘리의 말을 듣고 방으로 돌아가 자리에 누웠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에는 엘리가 알려준 대로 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엘리와 엘리의 아들들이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벌을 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은 엘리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신 소식을 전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침이 되자 엘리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물어보았고 사무엘은 엘리에게 그대로 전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어요. 하나님의 좋은 종이 되기 위해 성막에서도 열심히 일했어요. 어른이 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어떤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친구들, 두 번째 이야기 스페셜 재미있게 들었나요? 다음 주는 또 어떤 스페셜한 이야기로 돌아올지 기대해 주세요.